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님께서 강림하신 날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우선 성령님이 누구신가를 알아야겠죠? 성령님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어, 우리는 흔히 성령 받았다 하면 이제 뜨거운 불 체험을 생각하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이런 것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방언은 성령님께서 주신 좋은 선물입니다. 그러나 방언은 수없이 많은 성령님의 역사 중에 하나의 현상일 뿐이지 어, 성령님의 본질은 아닙니다. 성령님은 말 그대로 거룩한 영이십니다. 자, 사람은요, 아주 정교한 피조물이고요, 굉장히 복잡한 유기체입니다. 그 복잡한 사람을 단순화시켜서 볼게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영, 혼, 육, 삼분설이라고 부르는데요. 바울 사도는 사람이 영과 혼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빨간색 부분 같이 보시면요. 자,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까지 너희들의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과 혼과 육을 말하고 있어요. 어, 히브리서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 말씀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빨간 부분 보실까요? 그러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어떤 검보다 날선 어, 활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자, 여기서 관절과 골수는 육을 대표해서 적힌 거겠죠. 그러니까 혼과 영과 육에 엄청난 능력을 미치는 활력 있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히브리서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사람이 영혼 육이라고 말씀하는 것 같죠. 네, 우리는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만 있는 게 아니라 영과 혼이 있습니다. 자, 영과 혼을 구분하자면 좀 복잡해지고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둘이 합쳐보겠습니다. 영과 혼을 합치면 뭐가 될까요? 영혼. 자, 그냥 쉽게 갑시다. 우리는 영혼을 가지고 있고요, 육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컴퓨터도 몸이 있습니다. 컴퓨터는 나보다 더 빨리 계산을 합니다. 하지만 영혼이 없습니다. 갓난아기는 계산을 못합니다. 그런데 영혼이 있습니다. 인간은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그냥 영이십니다. 예, 몸이 없습니다. 몸을 취하실 수는 있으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시고 좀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자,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삼위일체 말로는 많이 들어봤는데요. 이걸 정확히 설명은 못합니다. 어, 저와 여러분만 못하는 게 아니라요. 학자들이 이렇게 삼위일체에 대해 설명한 것들도 완벽한 설명이 없어요.
어, 하나님의 현존은 우리의 인식의 차원을 넘어서 있기 때문에 우리 머리로는 삼위일체라는 개념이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이해도 안 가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어, 그래서 인간 수준에 맞춰서 이 성경에 기록된 증언들을 따라서 최대한 하나님의 발치를, 발자취를 살펴볼 때에 인간은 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로 현존하고 계시구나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는 안 되지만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로 현존하고 계시다. 어쩌면 뭐 하나님 스스로는 더 훨씬 복잡한데 우리 어차피 우리가 못 알아들으니까 뭐 요만큼만 알려주셨을 수도 있죠. 아무튼 우리는 이것도 잘 이해를 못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아주 깊이 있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분을 우리가 완전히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게 우리의 한계예요. 어, 그래도 그 엄청나신 분을 그냥 알려주신 대로 또 그걸 단순화시켜서 간단하게 말해보자면요. 그냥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인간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세 위격으로 나타나시지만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 성령 강림이라 함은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강림하셨다는 말입니다. 오셨다는 말입니다. 왜 강림하셨는가, 그분이 왜 오셨는가가 중요합니다. 어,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사랑하는 존재와 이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헤어지는 게 가장 슬프고 힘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기를 보면요, 그 아기를 지속적으로 도와주고 사랑해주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엄마입니다. 아빠입니다. 그냥 엄마 아빠 대표해서 엄마만 말할, 말할게요. 자, 엄마는 아이를 도와줍니다. 자기 밥 못 먹고 자기 잠 못 자고 하면서 어, 젖 먹이고 기저귀 갈아주고 업어서 재워주고 아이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해줍니다. 이 아이가 자라도요, 커, 커도 자기가 먹을 거 안 먹고 자기가 입을 거 안 입으면서 아이에게 잘해줍니다. 그 엄마의 사랑과 도움이 아이에게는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런데 아이들 가운데 그런 엄마 아빠의 사랑을 못 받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고아입니다. 자, 사전을 찾아보니까 고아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없어서 몸 붙일 곳이 없는 아이. 어, 근데 사실 몸 붙일 곳도 중요하지만 그것 못지않게 필요한 것이 마음 붙일 곳입니다. 그러니까 몸 붙일 곳도 없고 마음 붙일 곳도 없는 아이가 바로 고아입니다.
사랑하는 존재와 이별하는 건요, 너무 슬프고 너무 큰 괴로움입니다. 그런 이별 중에서도 더욱 괴로운 이별은 무엇이냐? 버림받는 것입니다. 버림받았다라는 그 슬픔은 사람을 온전한 정신으로 살아갈 수 없게 만듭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고아가 된 아이보다 부모님 살아있는데 부모가 버려서 고아가 된 아이가 정신적인 피해가 더 큽니다. 부모님이 나를 버리셨다라는 그 참을 수 없는 괴로움이 아이의 인격에 커다란 영향을 미칩니다. 자, 오늘 읽은 요한복음 십사 장은요, 예수님께서 이별을 앞두고, 어, 십자가 죽음에 의한 이별을 앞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이제 나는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자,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말, 나는 이제 가야 돼 라는 이 말이 어떻게 들릴까요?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듣기 힘들었던 말은 엄마의 말이었습니다. 엄마가 아빠한테 하신 말인데, 어, 임종하시기 몇 시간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나 이제 가야 되는데 아이들하고 목사님을 좀 불러줘. 아버지가 전화로 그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저희를 정-, 병원으로 부르시는데 저는 그 말이 너무너무 슬펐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 난 이제 가야 돼. 제자들은요, 자기 직업하고 생계까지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분 안에서 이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진리를 봤거든요. 또한 이들은 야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면요, 로마 군인들을 다 몰아내시면, 그래서 다윗 왕과 같이 옛날에 그 통일 왕국의 그 강대국 이스라엘보다도 더 강한 새 이스라엘에서 예수님 왕이 되시면 자기들이 한 자리씩 할 거라고 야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왕, 그리고 자기들은 높은 자리 하나씩 차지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떠나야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가족이고 생업이고 다 팽개치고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을 삼 년 동안 졸졸졸졸 따라다녔는데 이제 예수님 왕 되시고 자기들은 이제 높은 자리에 오를 일만 남았는데 예수님이 이별을 고하시는 겁니다. 아니, 나를 알아봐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진짜로 아껴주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에게 꿈을 주시고 나를 살아있게 하셨던 그분이 떠나간다고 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이것이 납득이 될 말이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다가 더욱 알 수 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십육 장으로 넘어가서 칠 절을 함께 보실까요? 빨간 부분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예수님이 지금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실상을 말하노니 사실 알려줄게. 사실 말해줄게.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해. 자, 왜 그런다고 하세요, 여기? 내가 떠나가야 보혜사가 너희에게 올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지 않을 것이고 내가 가면 하나님이 보혜사를 보내신다는 거예요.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누군가 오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떠나가는 게 유익하다면 예수님보다도 더 좋은 분이 오셔야 한다는 얘기인데요. 그게 가능할까요? 예수님 인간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이에요. 그분보다 더 위대한 분이 계시나요? 자, 아이에게 이런 거죠. 아이가 태어났어요. 엄마가 아이를 지극정성으로 길러주고 사랑해주고 하다가 엄마가 말하는 거예요. 엄마가 너를 떠나야 돼. 그러면 엄마보다 더 좋은 분이 너에게 올 거야. 아이에게 이 말이 받아들일 수 있는 말인가요? 아이에게 엄마 이상의 존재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들에게 예수님 그 이상의 존재는 없어요. 예수님 이상의 분은 없습니다. 제자들에게뿐만 아니라 온 우주의 모든 존재 가운데 예수님 이상의 분은 없습니다. 그 누가 오셔도 예수님을 대신할 수가 없죠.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예수님 거짓말 하실 리도 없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이 자기들을 버려두고 떠난다는 말씀으로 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실제로 이제 예수님은 이 말씀하고 나중에 말씀하신 그대로 이 제자들 곁을 떠나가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그냥 죽었어요. 정말 제자들은 하루아침에 개밥의 도토리가 되고 버림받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냥 하루아침에 모든 게 다 끝나버렸어요. 그들은 아무런 미래도 아무런 희망도 없고 도리어 이제 앞으로 대제사장 세력에게 잡히면 죽는 신세가 되었어요. 그래서 몸사리고 숨어 있어야 됐고요. 예, 이들은 망했습니다. 아니, 잠시 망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내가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라고 하신 말씀은 바로 성령께서 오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고 예수님 승천하셨으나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자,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그러니까요, 사실 예수님 자신이 오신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 것이나 마찬가지니까 제자들은 버림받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과 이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떠나시고 성령께서 오신 일이 제자들에게 무슨 유익이 있었을까요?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아주 버릇없게 경거망동하게 예수님의 한계라고 지었습니다. 예수님은요, 온 우주에서 가장 위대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도 유일한 한계가 있으셨어요. 바로 사람이 되셨다는 한계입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이 되셔서 예수님은 몸을 가지셨습니다. 몸을 가졌다는 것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홍선자 권사님 댁에 가시면 동시에 박금린 권사님 댁에 계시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혈루증 앓는 여인을 만나서 지체하는 동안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죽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이 당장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늦게 도착하시는 바람에 나사로가 그 사이에 죽었습니다. 물론 둘 다 살려주시긴 했어요, 나중에. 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몸을 가진 사람이셨기 때문에 여러 곳에 동시에 계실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계시는 곳에만 구원이 있었고, 예수님 계시는 곳만 하늘의 뜻이 이루어졌고, 예수님 계시는 곳만 하나님 나라가 되었어요. 즉, 어떻게든 예수님 계신 곳에 내가 거기에 같이 있어야 구원의 역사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분에게는 시간, 공간의 제한이 없습니다. 그분은 이강근 권사님과 함께 하시면서 윤은재 집사님과 함께 계실 수 있습니다. 오만섭 장로님과 대화를 하면서 손지웅 학생과 동시에 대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수십억 명의 기도를 동시에 들어주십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면서 사람의 모든 차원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입니다. 예, 제자들하고 여인들, 그리고 예수님 따르던 사람 백이십 명 정도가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곳에 모여서 기도하는데요. 거기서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강림하신 성령님의 이름을, 그, 그때 강림하신 성령님의 이름을 예수님이 한참 전에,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에 미리 알려주셨어요. 소개해 주셨어요. 아까 읽은 십육 장 칠 절에서 찾아보세요. 세 글자예요. 보혜사. 자, 어, 이 십육 절 말고 십오 장의 이십육 절 빨간 부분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 자, 성령님이 예수, 성령님을 예수님이 어떤 이름으로 소개했다고요? 보혜사. 자, 보혜사 성령님. 어, 저도 어려서부터 이제 보혜사 성령, 보혜사가 오셨네 찬양도 하고 했는데 이 보혜사가 무슨 뜻일까요? 신약 성경 원어는 헬라어인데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보호하고 변호하고 중재하거나 위로하는 존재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자어로 보혜사는요, 어, 보존할 보, 그러니까 보호하다, 보존할 때 하다의 보, 그리고 넘겨주세요. 예, 은혜의 스승사자를 씁니다. 어, 즉 말 그대로 직역하면 은혜로 보호하고 보존하는 스승이란 뜻입니다.
온갖 은혜로 나를 보호하고 안위하시는 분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다른 번역 성경들을 보면요, 협조자, 뭐 보호자, 위로자, 상담자, 돕는 자, 이런 다양한 번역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즉 파라클레토스는 쉽게 말하면 돕기 위해서 곁에 와 계신 분입니다. 그냥 딱 한마디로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떠나면 너희에게 파라클레토스가 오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번역으로 보혜사가 오신다. 근데 더 쉬운 말로 번역하면 이거예요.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좋은 일이다. 내가 너희를 떠나고 너희를 도와주시는 분이 오실 것이다. 우리는 성령님을 얘기하면 막 뜨거운 체험, 불 받는 거 이런 걸 생각할 수 있고 막 방언으로 기도하고 이런 걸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그런 일은 다 성령님의 역사고 성령님의 역사 가운데 나타난 하나의 현상이에요. 그런데 성령님의 본질은 방언을 하게 하고 그런 것에 있지 않아요. 어떤 신비한 체험을 하게, 하게 하는 것에 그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은 오늘 예수님의 소개에 의하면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신비한 현상들이 왜 일어나느냐? 그런 체험들은 우리의, 우리를 도와주시는 가운데 한 현상으로 나타나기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체험이 없다고 성령께서 나를 멀리하신 것은 아닙니다. 나에게 오지 않으신 것도 아니에요. 지금도 내 옆에서 나를 도와주시는 바로 그분이 성령님이세요. 너를 도와주는 분, 성령님께서 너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 이게 하늘의 약속이에요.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자, 정리해 볼까요? 예수님은 이별을 고하고 있습니다. 나는 간다. 근데 나는 어디로 가느냐? 이 절에 나왔어요. 어디로 간다고 나오나요? 너희를 위하여 내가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거, 너희가 묵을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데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십육 절에 나는 아버지께 간구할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도와주시는 분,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셔서 이제 앞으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실 것이다. 십칠 절도 읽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어디 계신다고요? 너희 속에 계시겠다. 세상은 그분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다. 그러나 너희는 그분을 안다. 알 뿐만 아니라 함께 거하는데 거하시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분이 너희 속에 계신다.
놀라운 선언입니다. 어, 제가 오늘 성령 강림절에 이 말씀을 준비돼, 준비한 이유가 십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나는 너희를 버려두지 않는다. 너희는 고아와 같지 않다. 나는 다시 너희에게로 올 것이다. 나는 반드시 다시 너희에게로 온다. 나는 지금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그러나 내가 간다고 너희가 고아가 되는 것이 아니다. 너희는 버려진 자들이 아니다. 나는 너희를 버려두지 않는다. 오히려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너희를 도와주시는 분 보혜사가 오실 것이다. 그분은 절대로 너희를 떠나지 않는다. 영원토록 함께 계시며 너희를 도와주신다. 너희는 고아가 아니다. 든든한 성령님께서 늘 함께 하시며 도와주신다. 심지어 그분은 너희의 속에 있다. 그리고 나도 너희에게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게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여기 두 가지 약속인데 하나는 이미 이루어졌고요. 이천 년 전에 성령님이 오심으로 이루어졌고요. 보혜사가 오신 게 이루어졌습니다. 어, 또 하나는 앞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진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성령께서 강림하셔서요. 우리는 이제 꼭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가야 하늘의 역사와 구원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 계시면 갈릴리에 가야 뭐 놀라운 능력이나 하늘의 역사와 구원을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셔서 내가 있는 자리가 곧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네. 내 속에 성령님이 계셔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진행되고 시작되고 그것이 이루어집니다. 내 속에 도우시는 분, 진리의 영이 계셔서 그래서 세상이 알 수 없는 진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두가 나에게 등 돌리고 나를 떠나도 절대로 나를 떠나지 않으시며 나와 함께 해주시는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그냥 어중이 떠중이 이런 분이 아니고 온 세상의 주인이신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버림받은 자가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는 도움받는 자입니다. 우리는 사랑받는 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분이 영원토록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약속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언약 백성입니다.
어, 그런데 그분이 주시는 많은 수많은 도움 중에 가장 큰 도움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밑줄 그은 부분을 같이 보실까요? 자, 뭐라고 적혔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 자, 예수님이 성령님을 두 가지로 소개했는데 하나는 보혜사, 즉 도우시는 분이고 또 하나는 뭐로 계속 설명하고 계시냐면 진리의 영, 진리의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자, 그 진리의 영이 우리를 도우시는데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도움은 무엇인가? 진리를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어, 특히 이제 그분이 증언하는 분이 있대요. 여기, 여기서 찾아보세요. 위에 말씀에서 그분이 증언하는 이가 있는데 누군지 찾아보세요. 누구를 증언해요? 예, 이거 예수님이 하고 있는 말이에요. 그럼 누구를 증언해요? 예수님을 증언한다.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데요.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주시는데 우리에게 가장 도움, 가장 좋은 도움, 가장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도움을 아낌없이 막 주시거든요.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을 알게 하고 예수님을 알게 해주시는 겁니다. 네. 제자들은요, 예수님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잠자고 매일 붙어 다니면서도요, 예수님의 속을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누군지도 잘 모르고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도 몰랐습니다. 뭘 하고 계신지도 몰랐고요. 보고 있지만, 기적이 일어나고 있지만 그게 뭔지 몰라요. 무슨 뜻인지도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무슨 뜻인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같이 있지 않은데 성령께서 오시니 제자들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에게 오시니까 그들에게 깨달음이 옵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무슨 뜻이었는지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들이 어떤 의미였는지 하나하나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성령께서 오시니까 알게 됩니다. 이걸 알게 되니까요, 제자들은 갑자기 변해버렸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잡힐 때 다 도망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잡힐까봐 숨어 있었습니다. 죽을까봐. 그런데 갑자기 그들이 밖으로 나와서 막 말하기 시작합니다. 자기들이 깨달은 걸 막 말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단, 언어로 막 다른 나라의 말로 성령님의 역사 가운데 다른 나라 말로 막 예수님 부활을 막 증언합니다. 그들은요, 아예 가치관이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고위관직에 올라가지고 떵떵거리면서 살고 싶었어요. 근데 진리를 깨닫게 되자 갑자기 제자들에게 그런 게 별로 안 중요해졌습니다. 어, 이거 별로 안 중요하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막 증언하고 하, 그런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거보다 의미 있는 일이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바울이란 사람이 되게 잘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바울에게 임하시니까, 성령이 바울에게 강림하시니까 바울은 그 다 잘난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 그 표대를 향하여 가는 게 바울의 인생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은요, 우리를 도와주시는데요. 우리가 원하기만 한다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요, 예수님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하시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 살게 해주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에게는 이게 막 알게 되면요, 그럼 우리에게는 소망이 생깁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 성령님이 그런 걸 주세요. 그래서요, 사랑을 알게 하셔서 그 사랑으로 일으키는 모든 구원과 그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 믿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믿음을 주시고요, 그 모든 일을 통해서 소망이 생기게 하십니다. 그래서요, 믿음, 소망, 사랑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근데 그분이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 속에서 항상 함께 계시거든요. 그래서요, 우리에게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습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요, 나를 도와주시는 분을 보내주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분이 오셨습니다. 그분은 강림하셨습니다. 그분이 나에게 오십니다. 그분이 내 속에 계십니다. 하늘 지혜와 하늘의 권능으로 나를 도와주시려는 온 세상의 주인이 바로 내 옆에서 혹은 내 안에서 나를 기다리고 계세요. 내 속에 들어와 계시는데, 근데 우리는 자꾸 그 도움을 뿌리치고 싶어하는 거 아닐까요? 우리는 자꾸 그 도움을 거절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성령님이 역사하지 못하게 계속 우리가 거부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총 정리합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버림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장 든든하신 성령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그분이 이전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린 도우심으로 삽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우리가 가진 육신의 한계, 죽음의 한계마저 다 아무 문제가 되지 않게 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실을 알게 해주시고요, 사랑을 계속 알고 깨닫게 해주시고, 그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며 결국 우리를 소망으로 살게 하십니다. 그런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